운동가의 풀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 것들입니다. 제가 봤어. 아, 저 사람은 쓸만하네. 뽑아가지고 휴직을 시켜가지고 사무실에서 일을 시켜봐야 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내년도에는 김태현을 부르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마 김태현 안 나오려고 할 텐데. <laughs> 예를 들면 김태현 같은 사람은 니는 수업 잘한다고 잘난 체를 하니까 그 너만 잘난 체 할 게 아니고 네가 상근자로 나와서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갈급해하는 사람들 많이 있으니까 다 가르쳐줘라. 네가 실제로 운동하러서 한번 활동해봐라. 자, 한번 시켜보려고 합니다. <laughs> 시켜봐가지고 그 김뿐 아니라 여러 사람을 시켜봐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천삼 년도와 이천오 년도에 김현섭이라는 사람을 시켜가지고 휴직을 시켰습니다. 시켜가지고 네가 협동하면서 한다고 그러는데 한번 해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휴직해가 돌아다니면서 전국에 열 몇 개의 지역 모임을 세웠습니다. 시켜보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나 아니면 열매가 있는 사람들 시켜가지고 리더십을 세우면서 선교운동이 발전해 나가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유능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상근자로 시켜서 시켜보면서 이렇게 키워가면서 그 중에서 또 제일 괜찮은 사람이 있으면 대표로 세우면서 함께 운동을 발전시켜 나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회원으로 가입하셔가지고 회비를 내주셔야 됩니다. <laughs> 예. 지금 제가 휴직을 올해 이번에 네 번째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휴직할 때는 이천 년도 휴직했는데 그때는 무급, 무급 휴직이었습니다. 국가에서도 안 주고요, 단체에서도 안 주는 <laughs> 제가 월급 통장 까먹는 휴직을 <laughs> 일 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천 대회를 준비했기 때문에 회원들이 들어왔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백만 원 받았습니다. 월 이백만 원. 월 이백만 원 받아가면서 이제 좀 부족한 것들은 채워가면서 휴직을 했고, 마지막 이번에 나왔을 때는 제 호봉만큼 월급을 받습니다. 호봉만큼을 받으면서 하는데, 그러나 지금 사무실에 상근자가 딱 세 명 있습니다. 저하고 정책위원장하고 있는 홍인기, 잡지 만들고 있는 조은아, 이 세 명이서 사무실 돌리고 있는 것들인데, 그러나 우리 운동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그렇게만 있으면 안 됩니다. 안 되고 정책과 잡지뿐 아니라 수업이 필요하면 수업 쪽에서 사람을 세워야 되는 것이고, 학교 복음화 필요하면 학교 복음화도 세워야 되는 것이고, 여러 영역에서 사람을 세워가지고 더 시켜야만 이 운동이 발전하고 이러면 도움을 줄 수 있고 발전시켜 나가고 사람을 세워나가는 것들입니다. 그러기 위해 지금 회원이 삼천사백 명이지만 월 만원 회원이 대부분입니다. 회비를 만원 내지만, 회비가 만원이지만 실제로는 잡지 만들어서 받아보는데 오천 원이 듭니다. 실제 여러분이 회비를 만원 내시는 분은 오천 원만 내는 겁니다. 잡지는 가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따지면 여기에서 아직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지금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회원이 아니신 분 여기에 월 만원, 예, 월 만원, 어, 작정을 해서 인적사항을 적어주시고요. 혹시 회비를 만 원만 내고 계신 분 계시면 이만 원으로 증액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 사람이 시대가 발전했는데 몇 년째 만 원입니다. 네, 실제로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그래서 어느 단체가 오천 원 받는 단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가급적이면 이만 원 정해 주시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만 원, 뭐 처음 하시는 분들도 어, 마음이 움직이시는 분들은 이만 원, 삼만 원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묻습니다. 그럼 너는 얼마 하냐? <laughs> 예, 예, 저는 오만 원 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 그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지만 함께 마음을 실어줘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해서 물질을 바치는 것이 제일 기본적인 헌신입니다. 그래서 예비교사들이라든가 수입이 없는 분들은 할 수 없지만 교사로 나와 계시고 수입 있는 분들은 꼭 만 원을 어, 이렇게 지금 작정을 적어주시고, 혹시 계좌번호를 모르시는 분들은 적을 수가 없죠. 그러면 그 부분만 비워놓고 다른 걸 다 적어주시면 제가 전화해서 계좌번호를 <laughs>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서 여러분 꼭 물질로 심어주시고, 대신에 저희 종교사 운동은 탈퇴가 자유롭습니다. 하다가 억울하신 분들은 전화 한 통이면 다 탈퇴가 됩니다. 탈퇴가 가능하고, 혹시 또 무리하게 많이 하셨다가 아차 싶은 분들은 <laughs> 예, 대회 끝나면 그런 분이 꼭 있습니다. 대회 때 십만 원 작정했다가 전화 걸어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하면서 깎는 분이 있는데 좋습니다. 그것도 귀합니다. 귀하니까 관계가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적어주시고 옆에 계시는 노란 조끼, 예, 한 분들에게 어, 전달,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적는 시간들을 제가 한, 어, 한 삼 분 정도 드리겠습니다. 적고 지금은 저희가 회원가입수만 적을 텐데요. 오늘 밤이 되면 헌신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는 회원가입수 말고 우리가 이 운동에 대해서 어떻게 헌신할 것인가의 부분들을 작정하려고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숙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숙제는 뭐냐면 끝나고 문화와 만남을 하시고 시간이 남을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부스를 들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부스. 지금 어제 비가 와가지고 부스에 많이 안 들었다 그러는데 부스에 가게 되면 좋은교사 운동에 회원단체들이 열 몇 개가 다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팜플렛도 받아오시고 반드시 가서 그 단체가 많은지를 알아와야 됩니다. 그래 오늘 밤이 되면 여러분한테 제가 회원단체를 쭉 적어주시고 관심 있는 단체 체크하시오 이렇게 객관식 문제를 낼 겁니다. 그 적으려고 하면 반드시 돌아가시면서 보시면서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 예, 적어주시고 예, 적으신 분들은 그 옆에 있는 노란 조끼들한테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기도, 예, 어, 기도하고 마무리하고 못 내신 분들은 계속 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당신의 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음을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이 땅의 교육은 생명력을 잃어버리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그 능력을 잃어버리고 오직 공부와 경쟁과 출세와 대학과 껍데기만 남아있고 우리 아이들 속에 가르치는 것이라고는 눈에 보이는 것만 존재한다. 눈에 보이지 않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이 세상의 사물이라는 것은 목적이 없다. 의미가 없다. 이렇게 죽은 지식만 가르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는 학교의 현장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주님은 이 죽은 현장 가운데서 생명을 알고 복음의 맛을 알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의미를 아는 자들을 보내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그 아이들의 영혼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복음과 부활과 능력을 심었으며 그 아이들에게 삶의 의미와 지식의 의미와 창조의 목적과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사와 능력과 삶의 부르심에 대해서 알게 하심을 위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귀한 부르심을 알고 있는 자로 부름받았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현실들이 아무리 열악하고 우리 현실들이 이런 것들을 방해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 앞에 부름받은 이 부르심을 놓치지 않고 아버지, 이 땅의 공교육에 생명을 불어넣고 이 땅의 공교육 가운데서 공교육에 새로운 희망을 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헌신하며 우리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님, 우리가 이 일을 위해 종교사 운동으로 모였고 부름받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회원으로 가입하셨고 또 물질로서 헌신을 하였습니다. 이 헌신을 받아주시옵시며 이 물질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부름받은 믿음의 헌신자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생활비를 주고 그들로 하여금 일을 하게 만들어주고 리더십을 길러나가며 종교사 운동이 주 앞에서 쓰임받게 하는데 온전한 섬김을 하신 자를 길러낸 일에 사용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선생님들의 마음들 수양하시옵시고 학교로 부름받은 아버지 한 자들을 돌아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이 무너진 것을 막으며 이 세상의 물결들이 아이들에게 덮치지 않도록 막아서서 이 학교를 새롭게 하는 자로 서가도록 인도하기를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